홈팀 헤타페 포메이션은 오 삼 이이며 탄탄한 수비 라인을 기반으로 빠른 전환과 세트피스를 적극 활용한다. 아람바리는 중원에서 박스투박스 움직임을 선보이며 후방 빌드업과 전방 공격 연결의 핵심축을 담당한다. 특히 최후방과 최전방 사이 공간을 넓게 커버하며 전방 공격수 우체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찔러주는 능력이 뛰어나다. 우체는 강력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전방에서 버티며 세컨드볼을 살려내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강력한 제공권을 발휘한다. 아드리안 리소는 전방 압박과 연계 플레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어준다. 헤타페는 홈에서 특유의 견고한 수비 블록을 유지하면서도 순간 전진 패스와 세트피스로 경기 흐름을 뒤집을 힘을 가지고 있다. 원정팀 레반테 포메이션은 오 사 일이며 수비 블록을 깊게 두고 실점을 최소화하려는 전략을 주로 쓴다. 이반 로메로는 제공권과 세컨드볼 집중력이 좋지만 빠른 템포에 노출될 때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로저 브루게는 중원에서 연계와 압박을 병행하지만 압박 강도가 올라가면 탈압박에 어려움을 겪는다. 파블로 마르티네즈는 활동량으로 빌드업을 지원하지만 패스 속도가 늦어 전환이 끊기는 문제가 있다. 특히 레반테는 박스투박스 움직임을 활용하는 팀에게 약점을 보여왔으며 상대 미드필더가 박스 근처까지 전진해 들어올 때 라인을 유지하지 못하고 쉽게 공간을 내주는 경향이 있다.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제공권 높은 공격수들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어 왔다. 헤타페는 아람바리의 전방 후방 연결 능력과 우체의 강력한 세트피스 파워를 앞세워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크다. 레반테는 박스투박스 전술에 약한 수비 구조를 갖고 있으며 세컨드볼 대응과 박스 근처 라인 유지가 흔들릴 위험이 높다. 전술 상성과 세트피스 우위를 고려하면 헤타페가 홈에서 확실히 승부를 가져갈 수 있는 경기다. 홈팀 마인츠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시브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갖추고 있어 세컨드볼 상황에서 위협적이다. 네벨은 중원에서 활동량과 볼 배급을 동시에 책임지며 경기 템포를 조율하는 핵심축 역할을 한다. 아미리는 순간적인 전환 속도와 전방 침투를 겸비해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수 있다. 하지만 이재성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지고 주전 수비수 코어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면서 전력 공백은 피할 수 없다. 그래서 마인츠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이 떨어질 수 있으나 홈에서 강한 압박과 끈끈한 수비 블록을 바탕으로 버틸 여지는 충분하다. 원정팀 도르트문트 포메이션은 삼 사 일 이이며 기라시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 감각과 피지컬을 앞세워 상대 수비를 위협한다. 아데예미는 빠른 돌파와 측면 침투로 공간을 만들며 역습 시 날카로운 옵션으로 작동한다. 조브 벨링엄은 이선에서 전개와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며 상대 압박을 벗겨내는 능력도 뛰어나다. 객관적 전력은 도르트문트가 앞서 있지만 주중 챔피언스리그 일정으로 인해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심하다. 결국 감독이 원하는 전술을 구현하는 데 있어 체력 저하가 발목을 잡을 수 있고 경기 전체가 루즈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마인츠는 주축 선수들의 결장에도 홈에서 강한 압박과 조직력을 보여줄 수 있고 도르트문트는 전력 우위에도 불구하고 체력 저하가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결국 빠른 흐름보다는 루즈한 공방이 이어지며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다. 홈팀 볼프스부르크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퀘미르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몸싸움으로 기회를 노리지만 전방 고립이 자주 발생한다. 야키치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환을 담당하지만 압박 저항 능력이 떨어지며 볼을 빼앗기는 빈도가 많다. 페라우어는 측면에서 활발히 움직이나 수비 지원에서 위치 선정을 놓치는 장면이 반복된다. 그래서 볼프스부르크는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지고 특히 측면 뒷공간이 열리면 세컨드볼 대응이 늦어지는 약점을 보인다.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강도가 떨어지면서 상대 윙어들에게 쉽게 주도권을 내주는 흐름이 잦다. 원정팀 라이프치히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카르도주는 문전에서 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과 마무리 집중력이 돋보이며 확실한 결정력을 자랑한다. 바카요코는 전형적인 측면 돌파와 스피드를 살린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cutback 크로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꾸준히 생산한다. 바움가르트너는 이선에서 전진성을 살린 볼 운반과 슈팅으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전방과의 연결 고리 역할을 한다. 라이프치히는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고 측면에서 바카요코의 위협적인 패턴이 반복되면 볼프스부르크 수비진은 버티기 어렵다. 특히 카르도주의 침투와 바카요코의 돌파가 결합되면 박스 안에서 양질의 찬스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볼프스부르크는 중원과 측면의 불안정으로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줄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라이프치히는 바카요코와 카르도주의 조합을 통해 공격 효율을 극대화하고 바움가르트너까지 가담하며 전방 압박과 득점 루트를 다각화한다. 경기 흐름과 전술적 완성도를 고려하면 이번 맞대결은 라이프치히의 승리가 가장 설득력 있는 선택지다. 측면 돌파와 마무리의 차이가 승부를 가를 핵심 요소다. 홈팀 상파울리 포메이션은 삼 사 일 이이며 마티아스 페레이라 라게는 전방에서 연계와 압박을 동시에 수행하며 활력을 불어넣는다. 아운톤지는 제공권과 힘을 기반으로 한 경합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발밑 전개에서는 한계를 드러낸다. 시나니는 활동량을 바탕으로 이선에서 넓은 공간을 커버하지만 압박을 빠르게 벗겨내는 능력은 떨어진다. 상파울리는 전형적인 쓰리백 구조로 수적 우위를 기반으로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측면에서의 일 대일 대처 능력은 여전히 취약하다. 그래서 풀백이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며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당할 경우 수비 블록 전체가 무너질 위험이 크다. 특히 넓은 측면 공간을 커버할 자원이 제한적이어서 개인 돌파를 동반한 공격에 쉽게 흔들리는 약점을 지니고 있다. 원정팀 레버쿠젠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시크는 포스트 플레이와 박스 안 마무리에서 위협적인 존재다. 벤 세기르는 전방 압박과 드리블 돌파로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위협하며 전진 성향이 강하다. 틸만은 이선에서 연계와 템포 조율에 능하며 시크 벤 세기르와 함께 전방의 밀집 배치를 형성한다. 레버쿠젠은 의도적으로 시크, 벤 세기르, 틸만을 오른쪽 측면에 집중 배치해 상대 수비를 그쪽으로 끌어낸다. 그 순간 반대쪽 측면에 위치한 알레한드로 그리말도에게 오픈 패스를 연결해 일 대일 아이솔레이션 상황을 만든다. 농구에서 자주 등장하는 전술적 개념을 축구에 접목시킨 이 전략은 최근 그리말도의 개인 기량을 극대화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창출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다. 상파울리는 제공권과 압박에서 위협적일 수 있으나 측면의 공간 노출을 막아내기에는 전술적 한계가 뚜렷하다. 반면 레버쿠젠은 아이솔레이션 전술을 통해 그리말도의 개인 돌파를 극대화하며 확실한 공격 패턴을 확보했다. 시크와 벤세기르, 틸만이 오른쪽에서 압박을 가한 뒤 반대편을 열어주는 움직임은 이미 검증된 무기다. 결국 이번 경기는 레버쿠젠이 전술적 디테일과 개인 기량의 조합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홈팀 하이덴하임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지브지바제는 전방에서 제공권 경합과 압박 가담으로 힘을 보태지만 마무리에서의 날카로움은 부족하다. 레오 시엔자는 측면에서 왕성한 활동량으로 전개에 기여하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측면 공간을 쉽게 내주는 장면이 잦다. 도어시는 중원에서 볼 배급을 시도하나 상대 압박 강도에 밀리면 전개가 끊기며 팀 전체 템포가 무너진다. 무엇보다 쓰리백 수비 조직이 페널티박스 안에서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며 중앙과 측면 모두 뚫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결국 하이덴하임은 전방 압박 이후 뒷공간 커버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상대 침투형 공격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다. 원정팀 아우크스부르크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야키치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에서 강점을 보이며 상대 수비 간격을 파괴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퀘미르는 최전방에서 연계와 압박을 통해 이선 자원들의 움직임을 살려주며 결정적인 순간 득점까지 책임질 수 있는 자원이다. 페라우어는 측면에서 드리블과 오버래핑을 통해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크로스로 공격 루트를 다변화한다. 아우크스부르크의 공격은 단순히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 수준을 넘어 야키치의 침투와 페라우어의 측면 돌파가 맞물리며 다채롭게 전개된다. 그래서 하이덴하임의 무너진 수비 블록을 상대로 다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하이덴하임은 쓰리백 수비 조직의 불안정으로 인해 중앙과 측면 모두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 반면 아우크스부르크는 야키치의 침투와 측면 전개의 조화를 통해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확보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불안한 하이덴하임 수비를 공략해 아우크스부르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쇠를로트는 최전방에서 공중경합과 제공권을 책임지며 세컨드 볼을 이어주는 역할을 맡고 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왕성한 활동량과 압박으로 전방에서 기회를 만들어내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마무리하는 데는 기복이 있다. 파블로 바리오스는 중원에서 전개를 안정시키고 압박 회수에도 기여하지만 상대가 템포를 끌어올릴 때 공간 관리가 흔들리는 모습이 드러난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전통적으로 두 줄 수비와 강한 압박을 기반으로 하지만 빠른 템포 전환과 클래스가 높은 윙어를 상대할 때 풀백 라인이 흔들리는 약점을 노출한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측면 돌파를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비니시우스는 브라질 특유의 클래식한 측면 돌파 퍼포먼스로 풀백을 흔들며 박스 안까지 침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발베르데는 메짤라 포지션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박스투박스 움직임으로 중원부터 최전방까지 연결하며 템포를 끌어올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음바페는 수비 뒷공간을 찌르는 폭발적 스프린트와 니어 포스트를 변칙적으로 공략하는 슈팅 루틴으로 결정적 상황마다 골망을 흔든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오블락이 이러한 음바페의 움직임을 끝까지 제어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며 일 대일 상황에서 변칙 슈팅에 무너질 위험이 크다. 또한 레알은 중원에서 빠른 볼순환과 양측면을 활용한 유연한 전개로 상대의 두 줄 수비를 흔들며 공격을 다양화할 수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측면 돌파와 중앙 침투를 모두 활용해 다층적인 공격을 전개할 수 있고 비니시우스와 음바페의 개별 능력이 수비를 흔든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전통적인 수비 조직력으로 버티려 하지만 빠른 전환과 폭발적인 개인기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적 유연성과 화력의 질적 우위가 후반 승부처에서 차이를 만들어낼 전망이다.